같이 두 직선 y는 3x, y는 2분의 1x 플러스 1의 두 교점 P랑 각 직선 위에 선분 AB를 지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2루트 1에 원의 반지름이 나오고 AB의 길이를 구하라는 건 사인 법칙이야. 그래서 요 각을 찾아줘야 돼. 요 각을 세타라고 할게. 그럼 이 세타를 어떻게 찾냐면 우리 알잖아. 그래프가 그래서 더 쉬워. 얘는 알파라고 하고 x축과 이루는 양의 방향 얘를 베타라고 하면 탄젠트 알파가 기울기였어. 탄젠트 알파가 3이고 얘가 더 가파르니까 탄젠트 베타가 2분의 1이야. 일단 이렇게 적어놓고 세타랑의 관계는 어차피 우리가 여기가 세타니까 외각이잖아. 즉 알파가 베타랑 세타를 더한 거야. 그럼 따라서 세타는 알파에서 베타 뺀 거야. 그럼 탄젠트 세타를 구해보자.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 덧셈 정리 1 플러스 두 개 곱한 거 분의 두 개 뺀 거. 그럼 분자분모에 2를 곱할게. 2 곱하면 5분의 여기도 2 곱하면 6에서 1 빼니까 5야. 1이야. 당연히 예각이니까 4분의 파이가 나와. 그리고 사인 법칙으로 사인 세타, 즉 4분의 파이분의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니까 마주보는 변의 길이 AB는 바로 2루트 2의 2배, 4루트 2가 돼야 돼. 2R. 여기다 곱하면 AB 길이 끝났어. 사인 4분의 파이가 2분의 루트 2잖아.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AB의 길이는 4. 2번이 답이야.